오, 이렇게 운명이 부르는 소리 챕터가 끝났고요. 이제 아스모데우스 하면 되겠는데, 자, 바로 들어가 볼까요? 아스모데우스. 폭풍도. 베라디는 이미 오디세이를 가동시킨 것 같습니다. 이것으로 끝이란 말인가? 결국은 이렇게 무력하게 당해버리고 마는 것인가? 비스바덴. 어? 데이모스. 오랜만이군, 스타이너. 그리고 친구들. 데이모스, 아직 살아있었군. 저 친구 덕분이지. 흑태자 스타이너가 데이모스를 만났었죠. 그건 그렇고 결국 베라모드가 오디세이를 부활시켰군. 그렇습니다. 이제 어떻게 해야 할지. 아직 방법이 없는 건 아니야. 너희도 수천 년 동안의 세월을 그냥 보낸 건 아니었겠지? 내 기억으론 아스모데우스가. 그래, 아스모데우스라는 괴물을 만들어냈지만 그것을 제어할 수 있는 사람은 아무도 없었어. 아무도라니. 그렇게 강한 사이킥 에너지가 필요한가? 출력만으로 말하면 거의 오디세이급. 그뿐 아니라 초공간 이동도 가능해. 다시 말해서 우리와 동등한 힘을 지닌 신들이 이십 명은 힘을 모아야 가능하다. 그 정도인가? 음, 가능할지도 모르겠군. 스타이너, 이 녀석은 내가 전수해, 전수해준 힘을 사용해본 적 있나? 그리마의 힘 말하는 거겠죠? 뭐 지난번에 주신들과 싸울 때에는 그 정도의 힘을 발휘할 기회가 없더군. 후후. 그렇다면 아직 궁극 그리마의 힘을 모르겠군. 아스모데우스에 탑승해라. 그리고 모든 힘과 정신을 아스모데우스에 집중하도록. 설마. 어서 가라, 스타이너. 그리고 베라모드를 처단하는 거다. 좋아. 이 천공의 아성으로도 어느 정도까지는 쫓아갈 수 있을 겁니다. 흑태자 스타이너, 당신만이 우리의 최후의 희망입니다. 음, 아스모데우스를 이용해서, 이용해서 걔네를 추, 추적하다는 거죠. 비드 고슈제. 왜 그러나, 비드 고슈제. 뒤쪽에 천공의 아성이 따라붙었어. 정말 끝까지 귀찮은 녀석들이군. 믿을 수 없군. 무슨 일인가? 아스모데우스입니다. 파괴신. 무엇이?
믿을 수 없군. 저 괴물을 움직일 수 있는 녀석이 있었다니. 설마 그 흑태자란 녀석인가? 저것이 바로 최강 마장기. 그렇다. 할 수 없군. 이대로라면 아스모데우스에 의해 오딧세이가 파괴될 테니 우리가 나서서 막겠다. 프라이오스, 우리가 나서자는 것은 설마. 그렇다. 우리의 진정한 힘. 안 돼요. 그 힘을 쓰게 되면 우리는 파괴신들처럼 폭주해버릴지도 모르지. 그뿐 아니요. 우리의 불로불사마저. 우리에게 더 이상의 불로불사가 필요했던가. 아르케로 돌아갈 수만 있다면 그 땅을 밟는 순간 죽어도 좋다. 좋은 정신이요, 프라이오스. 하지만 서두르지 않으면 오디세이가 파괴될지도 모르니 어서 아스모데우스를 막는 게 좋겠군. 오, 그러니까 자기 고향을 위해서라면은 자기의 이제 목숨 같은 걸 바쳐도 상관없다. 그런 마인드네요. 시나리오 조건 십이 주신의 격파. 어리석은 인간들. 감히 신의 위엄에 대항하다니. 자신들이 만든 세계를 헌신짝처럼 버리는 게 신들이 할 일이냐? 좋다. 긴 말은 필요 없겠지. 덤벼라. 오, 이게 아스모데우스예요. 최강 마장기. 그리고 옆에 카슈타르, 카심, 라시드, 랜담 이렇게 붙었네요. 체력 삼천이에요. 삼천. 대단한데 일단 각개격파를 없애는 게 낫겠죠? 얘가 디엔에이였나? 모습이 디엔에이였었는데? 뭐야, 씨. 마법 쓰네. 근데 마장기한테 이런 마법들이 별로 효과 없었던 걸로 기억하는데. 근데 은근히 또 체력이 좀 다는 것 같은 느낌인데요? 보니까? 선라이트까지. 아무리 우리가 섬기던 신이라도 우리를 멸망시키... 뭐야, 랜담 벌써 없어졌어? 랜담 진짜 약하구나. 얘가 디엔에이 맞네요. 디엔에이. 레벨이 구십구예요. 그리고 씨, 뭐야, 레벨 왜 이렇게 높아? 카심.
대기. 자, 아론다이트가 얼마나 잘 싸울 수 있을지 신들을 상대로. 이백사십삼, 사백삼십칠. 죽어! 오케이. 경험치 육십 점. 레벨 칠십삼으로 상승. 자, 프라이오스는 가장 마지막에 없애겠습니다. 와, 얘네는 턴 올 때마다 이렇게 전체 마법을 쓰네. 그러니까 이거 신들마다 약간 특성이 있네요. 네, 비록 당신들에게 지고 돌아가지만 이 분함은 흑태자 전하께서 반드시 갚아주실 거다. 여러분, 신을 두려워 말라. 아까 죽은 디엔에는 암흑마법 블랙홀 같은 거 썼고요. 얘가 비드고슈젠가? 얘는 얼음 마법 같은 거 썼고, 누가 아까 화염 마법 썼는데 그건 생각이 안 나고요. 얘였나? 근데 얘 약간 웃기다. 카라트 폼이 옆을 보고 있어요. 이, 이 상황에서. 허! 이백사십. 자, 그 다음은 이 녀석이다. 씨. 죽어! 오케이. 일. 얘는 화염 마법. 어, 얘 카르트는 전격 계열 마법 쓰네요. 얘는 약간 그런 폭발 계열. 얘는 전격 계열 카르트, 카라트. 엘가메데스, 엘가메네스는 화염 마법. 얘는 비드구슈제는 얼음 계열. 얘는 빛 계열, 비, 프라이오스. 죽어, 씨.
자, 이번에 카라트까지. 오케이. 스캐빈저 레벨 칠십사까지 상승. 그 다음 엘가 메네스인가? 그 다음 니 차례 다시. 오케이. 대기. 일. 아, 근데 확실히 적들이 죽으니까 사기가 확, 한 명씩 죽을 때마다 사기 팍팍 깎이네요. 일밖에 안 달아요. 그리고 다음은 비드고슈제. 빠샤! 오케이, 크리티컬. 죽어라, 씨. 사백십이. 삼백구십팔. 오케이. 한 방에 없애버렸네. 일. 일. 죽어라! 죽어! 오, 안 죽었어, 씨. 자, 흑태자는 라에비우스 없앱시다. 호! 호! 장풍! 오우, 씨. 이걸 또 버티네. 근데 신들이 목숨 바쳐 이렇게 막는 거 치고는 너무 쉬운데요? 대기. 죽어라, 씨. 스캐빈저 레벨 칠십육까지 올랐고요. 죽어! 오케이. 이제 프라이오스만 죽이면 되겠네요. 이동, 이동. 응, 간지러워.
허이! 뭐야 뭐야. 저것은? 친구들이여, 반드시 인간들을 멸하고 너희들의 목숨은 너희들을 위해, 나의 목숨은 너희들을 위해 헌신하겠다. 뭐야, 프라이오스 체력을 다 달게 했더니 뭐 이상한 애가 나타나가지고 프라이오스 체력을 회복시켜줘요. 그리고 프라이오스 모습은 없어지고. 자, 다시 체력이 회복됐지만 그래봤자 샌드백이죠. 허잇. 응, 소용없어. 자, 이번엔 마무리하죠. 끝. 스캐빈저 레벨 칠십팔까지 올랐고요. 완력, 민첩도, 지력 상승, 권위, 체력, 마법력 상승. 하, 클리어했다. 근데 아직 흑막인 베라모드가 남았잖아요. 과연 최강의 마장기. 당신의 창조물이요. 그래, 우리의 작품들은 어쩌면 내가 잘못 생각했는지도 모르겠군. 하지만 나에겐 나, 아르케에 남겨두고 온 것이 있었다. 이 세계도 소중하지만 아르케를 포기할 수 없었어. 하물며 내 손으로 파괴한 것이라니. 자, 이제 베라딘에게 가거라. 내가 그를 막을 수 있을지 모르겠지만 너의 강력한 의지가 뭐 승리로 이끌 수 있을지도 모른다, 그런 거겠죠? 스타이너 태자, 우리의 마장기로는 더 이상 오디세이를 따라갈 수 없어. 이제 당신이 할 일만이 남았습니다. 전하, 죄송합니다. 저희는 여기서 돌아가겠습니다. 흑태자 전하, 이 세계를, 안타리아를 부탁합니다. 의지의 힘이 승리할 거요. 자, 이제 오디세이에 탑승한 이제 베라딘 공격하면 되겠죠? 의외로군. 내가 들어오길 기다리고 있다는 건가? 좋다. 네가 원하는 대로 해주마. 기다려라, 베라딘.